와, 이거 완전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네. 기존에 있었던 모델 Y나 여태까지 타봤던 이 정도 급의 차량들 중에 가장 승차감이 좋아서 너무 좋은데? 오! 티맵 오토가 아리아? 아리아? 아리아는 안 되네요. <laughs> 티맵이 적용되어 있다고 하니까 상당히 만족스러운 부분인데, 어쩐지 승차감이 얼마나 좋은 차량인지 ADAS가 얼마나 좋은 차량인지에 대해서도 얘기할 거리가 워낙 많은 차량이라서 기대가 되는 차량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브랜드의 전기 차량은 되게 많이 리뷰를 해보고 장거리 챌린지도 많이 다녀봤지만 마세라티로 멀리 가거나 장거리를 가거나, 그리고 마세라티에서 나오는 첫 번째 전기차 희귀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갖다가 어떻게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재미있는 부분이거든요. 회생제동을 되게 세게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긴 한데, 자동 회생제동, 회생제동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세팅하는 그런 거는 없는 것 같고, 여기 배터리 레벨과 배터리 온도, 12V 배터리의 voltage까지도 나옵니다. 이런 거는 좋다. 얘가 ADAS가 생각보다 너무 괜찮아서 좀 놀랬어요. Active Driving Assist라고 불리우는 ADAS 시스템을 적용시켜 놨고요. 현재도 아직도 100%거든요. 근데 366km 밖에 갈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이 조금 놀랍습니다. 이렇게 조금 간다고? 얘가 지금 WLTP 기준으로는 500km 갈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뭔가 새로운 UI, UX를 만드는 느낌은 꽤나 재미는 있습니다. 자동차선 변경 기능 같은 게 있나? 그런 거 있을 리가 없죠. 난 얘가 ADAS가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그냥 일단 감동이야. <laughs> 주행 질감이라든지 승차감, 와, 승차감 진짜 미쳤다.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승차감이에요. 약간 A7이나 EQS SUV 한 중간 정도 되는 매우 쫀득쫀득하면서도 지면을 아주 잘 traction을 잃지 않을 것 같은 이런 안정감을 주는, 아주 쫀득쫀득하면서도 폭신폭신하면서도 승차감이 정말 이건 느껴봐야지만 알 수 있는, 제가 여태까지 타봤던 세단이나 SUV 진짜 거의 모든 차량들을 다 통틀어 가지고 가장 만족스러워하는 승차감입니다. 진짜 되게 통통거리지도 않으면서 쫀득거리면서 편하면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노면의 정보를 올려주기는 하는데 꽤나 고급지게 마치 필터링을 해가지고 어떤 느낌인지는 그래서 알겠는데 그게 불쾌하게 절대 안 올라와요. 롤도 거의 없어요. 마치 anti-roll bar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애가 움직이는데 그거에 대한 부드러움이 정말 극상입니다. 아, 야, 이거 장난 아니구나. 진짜 뭐 이렇게 세팅을 할 수도 있는 거구나 정말. 나 이건 진짜 놀랬네. <laughs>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얘를 타면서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들, 리뷰라든지 장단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장거리 챌린지를 하면서 100%로 충전을 해가지고 몇 킬로미터를 가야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체험이고 테스트 결과값을 도출해내는 부분이겠지만, 야, <laughs> 정말 별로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브랜드가 어쩜 이런 느낌의 주행 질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이 상당히 즐겁네요. 아니, 어떻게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지?